태국 오토바이 면허증 만들기 치앙마이 편. 안녕하세요. 치앙마이 김반장입니다. 한국 분들이 태국 여행을 좋아해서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태국을 찾습니다. 치앙마이 같은 곳은 방콕처럼 교통이 혼잡하지 않다 보니 많은 분들이 오토바이 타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길을 가다 보면 외국인들이 오토바이 경찰 검문에 걸려서 딱지 떼이는 모습들을 많이 보실 겁니다. 그러면 태국 오토바이 면허증은 한국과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발급받을 수 있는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꼭 알아야 할 한국과 태국 운전면허증의 다른 점. 1. 태국은 오토바이와 자동차 면허증이 각각 분리되어 있습니다. 한국처럼 한 면허증 안에 모두 기재되지 않습니다. 2. 한국에서는 1종 보통이나 2종 보통 면허증이 있으면 원동기 125cc 미만을 탈 수 있으나 태국은 무조건 오토바이 면허증이 따로 있어야 합니다. 3. 한국 운전면허증 1종 보통이나 2종 보통이 있으신 분이 국제 면허증을 만들면 오토바이 부분에 도장을 찍어주지 않습니다. 2종 소형을 따로 따야지만 오토바이 도장을 찍어줍니다. 그래서 1종 보통이나 2종 보통 한국 운전면허증으로 국제운전면허증을 만들어 와서 오토바이를 운전하시면 불법이 됩니다. 그래서 단속 시 벌금 딱지를 받게 됩니다. 가끔 한국처럼 될 것이라고 착각하신 분들이 한국에서는 가능한데 왜 여기서 안 되냐고 경찰에게 항의를 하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4. 요즘 새로 나오는 한국 운전면허증 뒷면에 있는 영문 운전면허증은 태국에서는 사용이 안 됩니다. 태국 오토바이 면허증은 400cc 미만과 400cc 이상, 보통 빅바이크라고 말합니다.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한국 운전면허증 1종 보통이나 2종 보통 그리고 2종 소형이 있으신 분이 태국 오토바이 운전면허증을 신청하시면 400cc 미만 오토바이 면허증을 받게 됩니다. 6. 태국에서 빅바이크 면허를 취득하시려면 이륜시험을 따로 보셔야 합니다. 태국 오토바이 운전 면허증 발급을 위한 준비 서류. 1. 거주확인서. 대사관 또는 이민국에서 발급 가능합니다. 치앙마이에서는 치앙마이 한인회 통해서 대사관용 거주확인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인회에서 신청 시 소요기간 7에서 14일. 2. 건강진단서. 인근 병원이나 클리닉 방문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대략 100에서 300바트입니다. 유효기간이 한 달이니 날짜를 잘 보셔야 합니다.
3. 여권 원본, 여권 사진면 사본, 만료되지 않은 비자면 사본, 무비자는 입국면 사본. 4. 한국운전면허증 원본. 5. 다음 셋 중 해당하는 것 한 가지 제출. 1. 국제운전면허증 원본 및 사본, 이종 소형 면허가 있어서 오토바이 부분에 도장이 있는 경우입니다. 2. 국운전면허증 사본, 뒷면에 영어 있는 것. 3. 한국운전면허증 사본, 뒷면에 영어 없는 것, 운전면허 영문확인서. 치앙마이는 한인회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운전면허 영문확인서란 한국 운전면허증에 대해 대사관에서 확인을 했다는 서류입니다. 이때 한국 운전면허증 1종 보통이나 2종 보통을 가지신 분이 이것을 신청하면 원동기 표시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태국에서 일반 오토바이 운전면허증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요즘 발급되는 한국 운전면허증 뒤에 영어가 있는 면허증이 있으신 분은 거기에 오토바이 표시가 있기 때문에 운전면허 영문확인서를 따로 제출하실 필요 없고 한국 운전면허증 앞뒤를 한 면에 복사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신청하기. 1. 준비 서류를 모두 가지고 치앙마이 교통국에 방문합니다. 구글 지도에는 치앙마이 교통국 또는 치앙마이주 육상운송사무소라고 검색하면 나옵니다. 2. 2층 27번 창구에 바로 접수하면 됩니다. 2층 입구에 안내소가 있는데 들를 필요 없습니다. 3. 담당자가 서류 확인하고 이상 없으면 21번에서 26번 창구에서 발급비 수납한 뒤 안쪽으로 들어가서 사진 찍으면 곧 운전면허증 받습니다. 시청각 교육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다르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색맹 검사가 있는데 서류 접수 시 바로 하거나 나중에 할 수도 있습니다. 접수 담당에 따라 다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